자, 이제 삼각함수 들어가는데 제일 앞에 이제 어 보시면은 백이십칠 쪽? 네, 한쪽 앞에. 네. 보시면은 네, 단원이 이제 삼각함수가 뭔지에 대한 얘기가 먼저 나오고 정의를 먼저 해야 되겠죠. 네, 삼각함수가 뭔지 정의를 하기 위해서도 앞에 좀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그럼 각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거랑 좀 다르니까 그거를 좀 확장이라는 걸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래프, 그러면 삼각함수가 이제 있으면 함수 그래프 이제 그리는 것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거 이제 활용한다는 거는 도형에서 활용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어떻게 이제 또 우리가 활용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는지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삼각함수 파트는 일단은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삼각비 있지. 삼각비, 사인, 코사인, 탄젠트, 일단 그게 기본적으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때도 배웠지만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에 대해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다 몇 도인지 본인 알고 있죠?
네.
진짜가.
기억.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그냥 바로 툭 튀어나와줘야 돼요. 이게 순간 어 뭐였지? 이러면은 이제 delay 되고 이제 실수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확실히 어 바로바로 이제 내가 표를 그릴 수 있을 때만까지 인지가 돼 있어야 되고요. 숙지가 돼 있어야 되고, 제일 앞에 보시면 이제 백이십팔 쪽에 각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각이라고 하면은 사실 뭐랑 뭐가 있을 때 각이 만들어진다고 중학교 때 일 학년 때 배웠을까요? 기억이 날 리가 없죠. 그래서 <laughs> 중일 때 배운 게 어떻게 기억이 나, 그치? 근데 이제 다시 얘기를 해주면은 어 그때 점, 선, 면, 각 이러면서 각을 우리가 배웠어요. 근데 각은 뭐가 있어야 만들어지냐면은 두 개의 반직선이 만날 때, 그렇죠? 두 개의 반직선이 시작점이 똑같아서 뭐 이렇게 이렇게 돼서 각이 이제 일단 그, 그렇게 될 때 우리가 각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는요 일단 차이가 이게 있어요. 우리가 중학교 때 배운 각은 해봤자 삼백육십 도까지가 다예요. 영 도에서 삼백육십 도. 근데 범위가 이게 제한돼 있죠. 그쵸? 근데 우리가 함수를 만들려면은 이 정도 범위 가지고는 안 돼요. 그래서 실수 전체를 확장을 할 거기 때문에 음수도 있어야 되고 뭐 양수도 이제 더, 어, 무한대 이제 더 많은, 더 큰 실수 전체 범위에 대해서 함수를 정의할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작업을 지금 하는 거예요. 자, 각이라고 하면은 여기서 새롭게 다시 이제 얘기를 합니다. 일단 너희한테 시초선이 있어요. 원점이라고 보셔도 되고요. 이러한 시초선이 있어요. 시초선. 시초선은요, 다른 부분이 아니고 이렇게 이제 좌표 평면을 가지고 보통 얘기를 할 건데, X축만 있어 가지고는 이런 일 차원 가지고는 우리가 각 얘기를 못해요. 자, 그래서 이쪽 부분을 우리가 시초선이라고 할 거야.
너희 그 중학교 때부터 X축이랑 양의 방향으로 이루는 각도가 뭐 삼십 도다, 사십오 도다, 육십 도다, 백, 뭐 백이십 도다 이런 문제가 나와요. 백삼십오 도다, 뭐 백오십 도다 이런 문제들. 그러면 X축이랑 양의 방향이라는 것도 이제 뭔지는 여기서 또 이제 설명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시초선을 기준으로 우리가 사분면 읽으면 일, 이, 삼, 사, 사분면이잖아, 그치? 그래서 이 방향이 이쪽 방향이 양의 방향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 아래쪽 방향이 이제 음의 방향이에요. 방향이. 그러니까 오히려 반시계가 뭐야? 반시계 방향이 양의 방향이라는 거야. 반시계 방향이. 그래서 요걸 시초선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뭐 이렇게 각이 양의 방향으로 요만큼 돌아갔다고 치면은 이쪽 동경이라고 해요. 동경. 그러니까 얘가 시작이면은 얘는 시작이면은 얘는 끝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작부터 끝까지 어, 동경까지 이르는 각, 각의 크기가 얼마냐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요. 자, 근데 여기에 만약에 이 각도가 예를 들어 삼십 도라고 만약에 얘기를 하잖아? 삼십 도라고 하잖아? 그러면 우리는 이제 삼십 도만 있는 게 아니고요. 삼십 도, 그 다음에 한 바퀴를 만약에 다 돌리면 이제 몇 도가 될까? 이게 한 바퀴를 돌아서 여기까지 왔어요. 몇 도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여기다 삼백육십 도를 더하시면 돼요. 그럼 저 각의 크기는 삼백구십 도라고 얘기를 하는데, 잘 들어. 내 삼십 도랑 삼백구십 도는 같아 달라? 다르다, 알았지? 얘는 한 바퀴 더 돌아간 각이에요. 알았죠? 다릅니다. 알겠죠? 다릅니다. 하지만 뭐가 똑같다? 동경이 똑같다고 얘기해. 얘네들은 뭐가 똑같다고요? 동경이 일치한다고 얘기를 해요. 아셨죠? 동경이 일치하는 각이에요. 서로 다른 각이지만 동경이 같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그냥 같게 봐도 되지만 일단 같진 않아요. 얘는 한 바퀴를 돌았고 얘는 그냥 삼십 도 하고 끝이 났어. 자, 그 다음에 얘는 한 바퀴 돌았어요. 그 다음에 이런 각 한 바퀴 더 돌아. 얘가 한 번, 두 번 가서 이렇게 갖다 치자. 이건 몇 도다? 칠백오십 도예요. 알겠죠? 얘는 칠백오십 도. 그럼 칠백오십 도도 뭐다? 동경이 다 일치합니다. 맞나요? 뿐만 아니라 여기서 만약에 시작선에서 항상 출발을 해야 돼. 지금 너네 이제 잘 보시면은 항상 시초선에서 출발을 했어요.
시작이 여기서 이루어지고 있어. 여기서 이루어졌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루어졌어요. 내 맘대로 여기서 뭐 출발해서 한 바퀴 돌리거나 이러진 않았다는 거야. 맞아요? 시초선이 시작이 항상 시작이 되는 부분이야. 그 다음에 반대로 있잖아. 이렇게 돌아갔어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거꾸로 돌아갔어. 표현하려고 보니까 어쩔 수 없는데 몇 도? 이게 음의 방향이라고 해서 마이너스 삼백삼십 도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 그래서 마이너스 삼백삼십 도도 이것도 뭐다? 죄다 이제 동경이 일치하는 각들이야. 그러면 동경이 일치하는 각들은 되게 많겠다, 그쵸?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거를 어, 우리가 일반화시켜서 일반화시켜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이야. 자, 봐봐. 차이가 몇 도씩 나? 삼백육십 도씩 나죠. 그쵸? 근데 우리가 아는 각은 어쨌든 간에 영 도에서 이제 삼백육십 도 사이가 편한 거야. 그럼 삼십 도가 일단은 어느 정도인지 제일 이제 머릿속에 들어오죠. 너희한테 갑자기 뭐 칠백오십 도, 지금 보이겠지만 만약에 팔백 도, 뭐 팔백이십 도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은 너희가 일단 봐봐. 여기서 삼십 도 이러면은 얘는 일사분면 이제 일사분면에 놓이는 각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 일사분면 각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게 삼십 도면은 어, 여기서 삼백구십 도도 몇 사분면 각이야? 다 지나긴 하지만 그냥 동경만 보셔야 돼요. 일사분면 각이야. 알았지? 그러니까 이거 죄다 다 일사분면 각이에요. 그럼 봐봐. 너희한테 예를 들어서 구백 도 이렇게 던졌어. 몇 사분면 각이야? 모르죠. 당장 모르죠. 맞죠? 근데 구백 도는 갖다가 너희가 생각을 해보시면은 얘랑 동경이 같은 각을 생각을 해보는 거야. 몇 사분면인지 보려면은 한 삼백육십 빼니까 뭔가 안 맞고 칠백이십 정도 빼보자. 삼백육십을 빼보시면은 삼백육십을 빼보시면은 얘가 얼마예요? 오백사십이야. 그치? 삼백육십을 더 빼보자. 그러면은 칠백이십 뺀 거랑 같으니까 백팔십이에요. 맞아요? 그럼 얘는 몇 사분면 각도 아니지. 그냥 여기 놓이는 각이에요. 구백 도는 표현하자면 이렇게 되는 거야. 구백 도는 표현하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 바퀴, 두 바퀴 가서 이렇게 간 거예요. 여기까지 간 거예요. 맞아요? 이렇게 표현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알겠나요? 그럼 만약에 구백 도가 아니라 구백십 도 이러면은 얘가 오백오십 도 뭐 이렇게 이제 백구십 도 이렇게 되니까 요까지 딱 갔겠죠. 십 도만큼 더. 그치? 그러면 그건 구백십 도인데 얘는 몇 사분면 각이다? 삼 사분면 각이다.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야. 알겠어요? 그쵸? 뭐 우리가 이제 각 얘기는 지금 평면에서 얘기할 거고 몇 사분면에 대한 얘기도 이제 자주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들을 한꺼번에 그러면은 각은 다 다르긴 한데 동경이 같잖아. 그치? 그래서 이것들을 한꺼번에 표현하는 방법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삼백육십 도에다가 곱하기 정수의 삼십 도, 우리가 아는 각, 우리가 아는 각, 영 도에서 삼백육십 도 사이에 있는 각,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줘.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거예요. 여기까지가 만약에 알파가 이제 알파야. 알파라는 거는 영 도에서 삼백육십 도 사이의 각이라고 합시다. 영 도 넣어주자. 라고 했을 때 이거랑 똑같은 동경을 가지는 이제 각은 누구다? 삼백육십 도 곱하기 정수. 얘는 정수야, 정수. 플러스 뭐 하면 돼? 알파. 이렇게 하시면은 알파의 범위는 이렇게 이제 쓰시면 이거를 갖다가 우리가 일반각이라고 해요. 일반각. 뭐에 대한 일반각이냐면은 만약에 요런 동경을 가지는 있죠? 요런 동경을 가지는 일반각을 얘기를 해라. 그러면은 너희는 이렇게 적어야 돼. 알겠죠? 그 다음에 만약에 뭐 <clears throat> 마이너스 삼십오 도 이거랑 어 이거랑 이제 같은 동경을 가지는 각들에 대한 일반각을 적어봐라. 그러면은 너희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에다가 마이너스 삼십오 도를 적으시면 안 돼요. 알았죠? 어떤 각을 적어주셔야 돼요? 마이너스 삼십오 도라는 거는 여기서 요만큼 반대로 이렇게 내려간 각이야. 그치? 맞지? 여기에 이 알파라는 거에 대한 범위는 항상 요 사이에 있는 거, 우리가 아는 걸로, 기존에 알던 걸로, 중학교 때 알던 걸로 써주시면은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에다가 여기다가 삼백육십만 한 번 더해주면 돼. 적당히 더해주고 적당히 빼주면 돼요. 몇 번씩. 그치? 삼백육십 도 딱 더해주면은 삼백이십오 도 요렇게 돼. 요렇게 써주면은 이 각에 대한 뭐 이렇게 가든지 이렇게 돌아가든지 이렇게 돌고 돌고 가든지 뭐 이렇게 가든지 이렇게 돌고 돌고 또 가든지 뭐 상관없어. 저 동경에 대해서 일반각은 요렇게 표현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얘는 뭐야? 사사분면 각이라고 또 바로 아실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어요? 어, 요렇게 표현하는 거를 뭐라 부른다? 일반각이라고 불러요. 일반각. 그래서 이거 잠깐만 연습을 우리 하고 갑시다. 거기에 백삼십 쪽에 있거든요. 백삼십 쪽에 있는데 일단 거기서 너희가 뭘 하시냐 하면요. 제일 위에 백육십팔 번 있죠. 백육십팔 번에 시초선을 오엑스라고 표현했을 때 오피의 이제 동경 오피의 위치를 그림으로 나타내라. 쌤이 하나만 해드릴게요. 이 문제에서 만약에 <clears throat> 어 마이너스 뭐 삼, 어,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오백 도가 나왔다. 그러면 너희가 그리면 이렇게 그리라는 소리야. 오엑스가 이렇게 있어요. 알았죠? 오엑스만 그리세요. 잡으면 이제 X축, Y축 그리지 마시고 이렇게 표현하신 다음에 얘가 오백 도만큼 이제 음의 방향이니까 시계 방향으로 가야 돼. 그러면 삼백육십 도만큼 한 바퀴 돌았죠? 한 바퀴 돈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방향 이제 잘 보고 하세요. 반대 방향, 음의 방향이야. 음의 방향 가서 얼마만큼 더 갔어? 백사십 도만큼 더 갔죠? 그러면 구십 도가 이 정도 있다고 치면은 맞지? 그거를 더 돌아간 거야. 맞아요? 얘는 마이너스 삼백육십에다가 마이너스 백사십을 한 거니까 요게 이제 요 정도 표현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P는 이렇다라고 보시면 돼요. 알겠죠? P를 화살표로 표현했네. 이렇게 하자. 그러면 요게 그 문제 유형들에 대한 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화살표 방향도 꼭 이제 끝에 표시를 하셔야 돼요. 알겠죠? 시작점도 나름 표시하시고 요렇게, 어, 표현해서 네 문제를 다 한번 해봅니다. 됐죠? 답이 이렇게 돼요. 앞에 보시면 여기 이제 화살표 끝을 보시면 항상 시초선이 있어요. 시초선이 있고 오엑스 있고 삼십 도 마이너스 이백오십 도니까 마이너스 백팔십보다 칠십 도만큼 더 돌아가야 돼. 그치? 약간 이사분면 느낌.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시계 방향이죠. 아니 반시계죠. 양의 방향으로 어, 한 바퀴 간 다음에 한 바퀴 간 다음에 이백칠십 도는 이제 여기 구십 도 정도 각이 만들어져요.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 칠백오십 도는 이제 음의 방향으로 두 바퀴 돈 다음에 삼십 도만큼 더 돌아가야 돼. 알겠지? 어, 요렇게 표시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백육십구 번에도 일반각으로 표현을 해보자. 백육십구 번은 일반각으로 표현하라고 했으니까 일 번을 답을 하나만 쌤이 적어드릴게요. 동경이 이거랑 같은 이제 어 아니다. 이거 내가 일 번을 해버리면 너희가 나머지를 못하니까 쌤이 이거를 하나 할게요. 그냥 아무 각이나 마이너스 막 한 백삼십 도, 이백, 이백십 도, 이백십 도 요런 거를 갖다가 일반각으로 이제 해볼게. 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백십 도면 사실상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되겠지, 그치? 백팔십 도보다 더 크니까 음의 방향으로, 맞죠? 여기가 시초선이고, 만약에 이게 너희한테 이제 일반각으로 표현해라 그러면은 어, 일반각으로 표현하면요, 요거를 뭐 세타라고 해놨나? 상관없나? 이걸 그냥 세타라고 할게. 아, 그냥 여기다 그림 표시하지 말자. 일반각을 뭐 아무렇게나 표현하셔도 되는데 보통 각은 세타 요렇게 이제 기호를 많이 쓰니까 삼백육십 도 곱하기 정수 맞죠? 어, 이거는 뭐 그냥, 그냥 항상 그렇습니다. 삼백육십 도만큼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뭐 마이너스 두 바퀴 뭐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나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백십을 적으시면 안 돼요. 아까 얘기했던 부분이에요. 삼백육십 도 한 번만 더 해주면 되겠죠. 그쵸? 백오십 도입니다. 맞아요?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일반각이야. 이거 표시 안 해도 되니까 이렇게만 네 문제 원래 합니다. 자, 앞으로 넘어오실 필요는 없는데 거기 예제 넘어갈게요. 백삼십일 쪽에. 자, 일 번 예제. 어, 이건 매나 뭐 같은 얘기죠. 알파 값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파 값 찾는데 일 번에 보시면은 여기 마이너스 오백 도 되어 있고 이 번에는 마이너스 삼백 도 되어 있고, 자, 그 다음에 삼 번에는 마이너스 백 도 되어 있고 사 번에는 사백 도 되어 있고 오 번에는 칠백 도 되어 있어요. 알파를 찾아봅시다. 어, 이런 꼴로 썼을 때, 그치? 이런 꼴로 썼을 때 알파가 가장 이제 작은 거를 찾으래요. 여기 알파도라고 되어 있네요. 상관없습니다. 자, 삼백육십 도 한 번 더 해서 마이너스 백사십 도야, 그치? 맞지? 삼백육십 도 한 번 더 하면 칠백이십 도를 더한다고 치세요. 그럼 얘는 아마도 알파가 이백이십 도랑 똑같겠지? 그치? 이 각이 같은 게 아니다. 다시 얘기하지만 숫자 다르다, 알겠지? 음수랑 양수랑 당연히 다르다. 어? 당연히 다른데 동경이 뭐하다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건 동경이 다 같은 각들이라고. 알겠죠? 동경이 같다고 얘기해야지 각이 같다 그러면 안 돼. 어? 동경이 같은 거야. 자, 이거 삼백육십 도 한 번 더 하시면 되고, 삼백육십 도 한 번 더 하면은 이백사십, 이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 한 번 빼자. 사십 도. 칠백이십 도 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십 도 되죠. 삼백육십 도 한 번만 뺍시다. 이백, 아니지, 삼백사십 도. 그치? 그래서 알파가 제일 큰 거는 얘고, 알파가 제일 작은 거예요. 제일 작은 거는 이거 사 번. 그치? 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고, 예제 이 번 같이 보고 밑에 거 하자. 세타가 일 사분면 각이래요. 일 사분면. 자, 세타가 일 사분면 각일 때 삼분의 세타를 동경이 나, 이제 나타내는 동경이 존재하는 모든 사분면을 다 이제 구하세요. 자, 세타가 일 사분면인데 너희 잘 봐봐. 이거를 삼분의 세타가 이제 존재하는 동경, 아, 동경이 존재하는 이제 사분면. 자, 봐봐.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너희가 일 사분면에, 아, 일 사분면에 있는 각이니까 삼분의 일 해도 어차피 일 사분면밖에 안 되네, 이러시면 안 돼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게 일 사분면 각이라고 하면은 이게 삼십 도인지 구십 도인지 뭐 칠백오십 도인지 몰라요. 네, 한번 생각해봐. 이 세타가 만약에 삼십 도면은 삼분의 세타는 뭐가 되는 거야? 십 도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맨날 일사분면이죠? 그 다음에 세타가 만약에 있잖아. 어, 삼백구십 도예요. 근데 삼분의 세타 하면 어떻게 돼요? 삼분의 세타 백삼십 도죠. 맞죠? 그러니까 다른 각이라니까? 다른 각을 갖다가 지금 갖다가 동경이 같으니까 뭐 동경이 같다고 얘기하지만 다른 각이에요. 다른 각이니까 삼으로 나눴을 때 지금 달라지는 거야. 얘는 이사분면 각이죠. 얘는 일사분면 각인데. 봐봐. 달라지지. 그치? 다른 점이 있다고요. 각이 같다고 하시면 안 돼요. 알겠죠? 동경이 같은 거예요. 다시 얘기하지만. 자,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이제 어떻게 풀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세타를 갖다가 세타를 갖다가 이거 세타라고 읽어. 세타를 갖다가 일사분면 각이니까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야. 곱하기 곱하기 정수해서 플러스 알파도 이러면 되는데, 이때 알파는 일사분면 각이니까 요거 사이겠죠. 어, 미안. 그치, 맞지, 그치. 여기 붙였으면 여기 떼면 돼. 어, 이렇게 하시면 돼. 그러면 이거를 삼으로 나누는 거예요. 이거를 삼으로 나누는 거야. 그러면 삼분의 세타는 뭐가 돼? 백이십 도 n 플러스 뭐야? 삼분의 알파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면 여기 삼분의 알파의 범위는 어떻게 돼? 영과 뭐가 되는 거예요? 영과 아예 떼자. 불편하다. 삼십 도 사이죠? 맞죠? 이렇게 되겠죠? 맞죠? 자, 그러면 너희 봐보세요. 여기다가 어쩔 수 없이 귀찮지만 n에다가 일부터 한번 넣어봐야 돼. n은 정수니까 뭐 영을 넣으셔도 되고 마이너스를 넣으셔도 되는데 일부터 쭉 대입을 해보시면은 나오는 각이 몇 개 없어요. 어, 영부터 넣어보셔도 좋고요. 영부터 넣을까? 문제에서도 영을 넣었으니까. 영을 대입을 하시면은 여기 뭐 나와? 삼분의 알파만 남지. 그러니까 뭐 누가? 삼분의 세타가. 맞아요? 그러면 얘는 일사분면 각이라는 뜻이죠? 그쵸? n에 만약에 일을 넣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일을 넣게 되면 백이십 도 더하기 삼분의 알파야. 그치? 그러면 백이십 도에다가 너네가 요 정도 되는 각을 추가한다고 해서 사분면이 달라지나? 삼십 도 더해봤자 백오십 도예요. 그쵸? 영 도 더해봤자 백이십 도야. 백이십 도인데 여기가 지금 백이십 도야. 백이십 도. 그치? 백이십 도야. 여기다가 영 도 사이에 영과 이제 삼십 도 사이 되는 각을 추가했다고 해서 이게 이사분면으로 넘어가나? 안 넘어가죠? 그러면 이 각은 몇 사분면 각이다? 이사분면 각이 될 수 있다. 이거야. 그치? n이 만약에 삼이 이제 이면 어떻게 될까요? 이백사십 도에다가 삼분의 알파를 더한 거야. 이백사십 도는 백팔십 도에다가 육십 도를 더한 거예요. 그쵸? 그럼 백팔십 도에다가 육십 도만큼 더 돌아갔으면은, 자, 봐봐. 동경이 현재 여긴데 여기다가 영 도와 삼십 도 사이 각을 더한다고 해서 사분면이 달라져요? 이 삼, 사분면 각이죠? 그쵸? 맞죠?
사사분면까지 다 나올 건가? 를 생각해봤는데 n이 만약에 삼이잖아요. n이 삼이면 얘가 삼백육십 도 되죠. 맞죠? 그러면 사사분면각 나올 수 있을까 없을까? 없다는 거예요. 맞나요? 어. 삼백육십 도에다가 이만큼 돌아간 거에다가 영 도와 삼십 도 사이를 더하면 여기 놓이겠지. 그치? 그러니까 사사분면각은 안 나오는 거야. 이런 문제예요. 그래서 문제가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요. 밑에 확인 체크 세 개 다 풀어보세요. 백이십구 쪽으로 한번 펴봐. 두 뭐라고 돼 있다? 제일 마지막에 두 동경의 위치관계라고 돼 있어. 자, 이거 다 정리를 한꺼번에 다 한 방에 다 해드릴게요. 이게 여기 있는 대로 하셔도 되지만 쌤이 해주는 대로 아시면 좋을 것 같거든. 자, 첫 번째 있잖아. 동경이 일치하는 상황이 있어요. 동경이 일치한다. 두 동경, 두 동경이 만약에 일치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그러니까 만약에 두 동경이 일치해. 그러니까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얘가 이렇게 가는 게 알파고 뭐 이렇게 이제 반대로 가도 되고요. 아니면 한 바퀴 가서 이렇게 가도 되고요. 상관없어요. 이거는 근데 표현은 쌤이 그냥 제일 이제 심플하게 할게요. 만약에 이렇게 돼 있고 알파랑 이제 만약에 베타다 이렇게 돼 있으면은 차이가, 차이가 일정하지, 차이가. 그치? 얘는 더해서 일정한 게 아니고 차이가 일정해요. 그쵸? 그래서 얘는 뭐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냐면 두 각의 차이가 차, 차가 삼백육십 도 곱하기 n만큼 나는 거야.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이런 뜻이에요. 알겠어요? 그러면 여기서 너희가 할 거는 뭐냐면은 베타에서 알파를 빼든 알파에서 베타를 빼든 차, 그냥 큰 거에서 작은 거 뺀다고 생각해. 알았지? 뭐 절대값 쓰시는 게 맞을 것 같아 원래는. 근데 어차피 얘들아 어디서 뭘 빼도 상관없어. 왜냐면은 n이 뭐야? 자연수가 아니고 정수죠. 그쵸? 정수니까 만약에 반대로 빼면은 이제 일이 돼, 뭐 원래 빼면은 그냥 빼면은 이제 일만큼 차이 난다 치면은 n이 일이면은 반대로 빼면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답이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이거의 차이가 삼백육십 도 곱하기 뭐다? n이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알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기 뭐 있다? 어... <clears throat> 두 동경이 이제 일직선 위에 있고 반대. 요거 뭐 책에 있는 대로 일단은 비슷하게 내보자. 근데 뒤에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 어, 이제 일직선인데, 일직선인데, 어, 방향 반대, 반대 방향. 자, 그러면은 지금 뭐 요거 가지고 갈까요? 한쪽은 요 모양이고 동경이 이쪽에, 한쪽은 동경이 이쪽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알파가 이 정도면은 베타는 뭐 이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 차가 일정할까 합이 일정할까? 차가 일정하죠. 차가 백팔십 도만큼 나죠. 맞죠? 그럼 차가 딱 백팔십 도만큼 날 수도 있고, 잘 봐봐. 이게 한 바퀴 더 돌아가면은 차가 몇 도만큼 나?
오백사십 도만큼 나요. 자, 이게, 이게 이제 의미가 있어. 차가 있잖아. 차가, 차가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이 나는 게 아니고 여기에 딱 백팔십만큼 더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n에 일 넣으면은 오백사십 도, 영이면 백팔십 도 이런 차이가 나는 거야. 한 바퀴씩 더 돌아가도 되잖아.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 플러스 백팔십, 삼백육십 도 곱하기 이 플러스 백팔십, 뭐 이제 삼백육십 도 곱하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백팔십 이런 식이야. 이해돼요? 어쨌든 차가 일정해요. 그러니까 얘도 알파 빼기 베타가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에다가 플러스 백팔십 도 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있잖아. X축의 대칭이죠? 맞죠? 자, 삼 번 볼까요? <clears throat> 지금 쌤이 하는 얘기 잘 들어. 계속 무, 물을 거야. 합이 일정한지 차가 일정한지 물을 거야. 너희가 직접 생각해야 돼. 이거 다 외우실 거 아니에요. 알겠죠? 만약에 X축 대칭이야. 자, 그러면 보세요. 각이 요런 거 하나 있고요. 알파가. 그 다음에 각이 지금 요런 거 있어요. 뭐 이렇게 돌아갔다고 치자. 합이 일정한, 이제 차가 일정하지 않아. 이렇게 돼버리면은 차가 일정하지 않아요. 자, 보세요. 이렇게 이사분면 그리니까 너희가 불편할 수 있는데 여기다가 표시를 해줄게. 여기랑, 그치? 이렇게 해서 X축 대칭이면 이만큼 가잖아. 베타. 그럼 잘 봐봐. 요만큼과 요만큼이 이제 각이 똑같겠죠? 맞죠? 그러면은 알파가 요만큼이고 베타가 이만큼이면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얘는 합이 있잖아. 합이 삼백육십 도 곱하기 n만큼 나요. 그렇겠죠? 맞아요? 어, 똑같네. 이렇게. 봐봐. 여기서 너희 베타까지 왔는데 여기다 알파만큼 여기다 추가한다고 생각해봐. 여기서 요만큼 알파만큼 추가하면 어떻게 돼요? 한 바퀴 다 돈 거나 마찬가지죠. 그쵸? 그리고 베타가 한 바퀴 더 돌았으면 맨날 뭐 합이 또 그거만큼 또 추가되면 되니까 요렇게 기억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사 번도 마찬가지. 얘가 만약에 Y축 대칭이야. Y축 대칭이면은 맨날 비슷해요. 그림을 이렇게 이제 그릴게요. 요렇게 요렇게. 그럼 요만큼이 알파고요. 요만큼이 이제 베타예요. 자, 봐봐. 베타에다가 알파를 더하면 어디에 딱 놓이니? 이 선에 놓이겠죠. 이 선에. 맞죠? 베타에다가 알파를 추가하면 맞아요? 그래서 얘도 합이 뭐다? 합이 일정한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백팔십 도까지 이제 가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가 삼백육십 도에다가 이렇게 해서 백팔십 도만큼 더 가면 돼. 됐지? 그 다음에 뭐 있어요? y는 x의 대칭이다. 오 번에 y는 x의 대칭.
그러면 이것도 와이엑스가 이렇게 있으면은 얘들아 똑같은 거야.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라고 치면 요 각이 똑같잖아요. 알파고 요만큼이 베타인 거야. 알파에다가 베타를 추가해봐. 이건 어디까지 가니? 구십 도에 놓이죠? 맞죠? 구십 도에 놓이는 거야. 그럼 이것도 합이 얼마인 거야? 합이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해서 플러스 구십 도. 이거 항상 들어가는 거 보이죠? 맞죠? 이거 항상 들어가요. 항상 들어가고 거기다가 너네가 이미지를 이렇게 이제 그리신 다음에 뭔가 뒤에 이제 어, 뭔가 뭐가 붙어야 될지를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나요? 백삼십이 쪽에 세타랑 오세타가 동경이 일치한다고 돼 있지, 그치? 동경이 일치하면 뭐더라? 자, 다시 그냥 너희가 끄집어내면 돼. 동경이 일치하잖아? 동경이 일치? 맞죠? 그럼 뭐? 차지, 차. 합인지 차인지만 너네가 잘 구별하시면 돼요. 맞죠? 이건 빼야지. 빼야지 알, 지금 베타에서, 그치? 알파만큼 빼면은 딱 한 바퀴인 거나 마찬가지잖아. 맞지? 그래서 여기서 이거 뭐 큰 거 작은 거 빼자. 오 세타 빼기 세타가 뭐다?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에다가 플러스 얼마 하면 돼? 아니지, 한 바퀴 차이 나니까 이렇게 돼야 되죠. 맞죠? 어, n에 따라서 한 바퀴인지 두 바퀴인지는 이제 결정이 될 거니까, 그러면 세타가 사 세타니까 사로 나누면 구십 도 곱하기 n이에요. 맞죠? 여기다 정수 넣으시면 되는데 세타의 크기를 모두 구해라. 어, 아, 세타는 지금 얘들아 영 도에서 삼백육십 도 사이네. 자, 그러면 n이 지금 영이면 돼요, 안 돼요? n이 영이면 세타가 영이죠, 그쵸? 안 되겠죠? 그 다음에 n이 만약에 일 돼버리면은 세타가 구십 도가 되니까 요거 괜찮고요. n이 이가 되면은 세타가 백팔십 도 되니까 괜찮죠. 요 범위 안에 들어가는 세타 구하시면 돼요. n이 만약에 삼이면 어떻게 될까요? 이백칠십 도니까 요거 괜찮죠? 맞죠? 사 넣으면 삼백육십 도 돼요. 안 되겠죠? 요거 답이 세 개예요. 그러니까 얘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구십 도라고 만약에 이제 이만큼 돌아가잖아? 구십 도만큼 돌아가면 이게 세타만큼 돌아갔는데 이게 다섯 배 하면 어떻게 돼요? 다섯 배 하면은 구십 도, 구십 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봐봐. 오 세타지, 그치? 이게 오 세타랑 세타랑 어때요? 동경이 똑같죠? 그쵸? 이런 각들에 대한 얘기입니다. 알겠어요? 자, 그래서 밑에 요거는 다 풀고 가자, 알았지?